벗이여, 인간에겐 네 가지 길이 있다. 벗이여, 부유한 빛 속에서 태어나도 몸과 말 마음에 악을 쌓으면 아름다운 용모 넉넉한 삶도 결국 어둠 속 지옥으로 떨어진다. 궁궐서 나와 암흑으로 쓰러지듯 빛에서 어둠으로 가는 삶이다. 벗이여, 미천한 어둠 속에서 태어나도 몸과 말 마음의 선을 행하면 가난과 병고 속 힘든 삶도 결국 빛 속 하늘나라에 이르게 된다. 땅에서 시작해 궁궐로 오르듯이 어둠에서 빛으로 가는 삶이다. 벗이여, 부유한 빛 속에서 태어나 몸과 말 마음의 선을 행하면 아름다운 용모 넉넉한 삶은 결국 빛 속 하늘나라에 이르게 된다. 궁궐에서 시작해 더 높은 빛으로 나아가듯 빛에서 빛으로 가는 길이다. 벗이여, 미천한 어둠 속에서 태어나 몸과 말 마음에 악을 쌓으면 가난과 고통 속 삶이 이어져 결국 어둠 속 지옥으로 떨어진다. 땅에서 더 깊은 암흑으로 추락하듯 어둠에서 어둠으로 가는 삶이다.